야, 솔직히 말해보자. 우리 같은 사람들이 장비에 미치는 거, 그거 다 갬성 때문이잖아. 인정? 근데 요즘 마우스 값 보면 진짜 선 넘었어. 뭔 놈의 마우스가 이십만 원이야. 그거 살 돈이면 국밥이 스물 그릇인데 맨날 비싼 거 보면서 침만 흘리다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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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대충 살까 싶을 때쯤 진짜 이상한 놈이 하나 튀어나온 거야. 바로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놈, 다모샥 M3. 이게 왜 말이 안 되냐면 잘 들어봐. 우리가 마우스 볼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야? 센서잖아, 센서. 얼마나 정확하게 내 손을 따라오냐. 근데 이 오만 원짜리 마우스에 이십만 원짜리 마우스에 들어가는 거랑 똑같은 뇌가 박혀있어. 피에이더블유 삼천삼백구십오라고. 그냥 급이 같다는 소리야. 게임 끝났지 뭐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. 생긴 걸 봐봐. 막 요란 뻑적지근하게 나 게이밍 장비요 하고 소리 지르는 디자인이 아니잖아. 그냥 책상 위에 툭 올려놓으면 깔끔 그 자체. 군더더기가 없어. 심지어 무게는 또 오지게 가벼워서 손목도 편하네. 자, 정리해줄게. 뇌는 최상급, 왁구도 깔끔해. 근데 가격은 오만 원대. 이게 팩트야. 더 비싼 거 살 이유가 없어졌다는 거. 그러니까 형 말 듣고 쓸데없는데 돈 쓰지 말고 이걸로 갬성이랑 성능 한 방에 끝내. 이게 지금 제일 현명한 거야. 끝.